그룹 NEWJEANS 멤버 다니엘이 오랜만에 공식 석상에 오른 가운데 어도어도 이 행사에 함께 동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니엘은 지난 18일 일본 교토에서 진행된 스위스 럭셔리 워치 브랜드 신제품 발매 기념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특히 다니엘이 카메라 앞에 선 건 ADOR 측이 멤버들을 상대로 제기한 기획사 지위 보전 및 광고 계약 체결 등 금지 가처분 첫 심문기일이 있던 지난 3월 이후 처음이기에 시선을 끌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어도어의 직원들도 동행했다는 후문. 어도어는 뉴진스의 계약 해지 통보 이후에도 광고 일정은 함께 진행해오고 있었는데, 다만 이번 행사의 경우 법원이 뉴진스의 가처분 이의 신청 항고를 기각한 뒤 처음으로 진행된 것인 만큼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앞서 전날인 17일 서울고법 민사 25-2부는 법원의 기획사 지위, 보전 및 광고 계약 체결 등 금지 가처분 인용 결정에 대한 NEWJEANS 멤버 5명의 항고를 기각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 ADOR 측은 어제 어도어가 뉴진스의 소속사임을 다시 한번 명확히 확인해 주시는 항고심의 결정이 있었다. 법원의 판단에 깊이 감사드린다. 이번 결정이 멤버분들이 다시 뉴진스라는 제자리로 돌아와 활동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 다음 달이면 데뷔 3주년을 맞는 뉴진스가 보다 큰 도약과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회사는 최선을 다해 지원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어도어가 NEWJEANS 멤버들을 상대로 낸 전속계약 유효 확인 본안 소송은 현재 1심 진행 중입니다. 그룹 NEWJEANS 5멤버가 법원의 독자활동 금지 결정에 불복해낸 이의 신청이 고등법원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은 가운데 소속사 ADOR 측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18일 ADOR 측은 어제 어도어가 뉴진스의 소속사임을 다시 한번 명확히 확인해 주시는 항고심의 결정이 있었다. 법원의 판단에 깊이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번 결정이 멤버분들이 다시 뉴진스라는 제자리로 돌아와 활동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며 다음 달이면 데뷔 3주년을 맞는 뉴진스가 보다 큰 도약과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회사는 최선을 다해 지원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NEWJEANS 멤버 5명은 지난해 11월 어도어와의 전속계약 해지를 선언하며 독자 활동을 시작했으나 ADOR 측은 이들을 상대로 독자적으로 광고 계약을 체결하는 것 등을 막아달라는 취지의 가처분 신청을 냈고 법원이 이를 인용했습니다. 이에 NEWJEANS 측은 이의 신청을 냈으나 지난 4월 기각됐고 고등법원에 항고했으나 이 또한 기각된 상황입니다. 한편 어도어가 NEWJEANS 멤버들을 상대로 낸 전속계약 유효 확인 본안 소송은 현재 1심 진행 중입니다. 그룹 NEWJEANS 5멤버의 가처분 이의 신청 항고가 기각됐습니다. 17일 서울고등법원은 NEWJEANS 멤버들이 법원의 독자적 활동 금지 결정에 불복해낸 이의 신청 항고를 기각했습니다. 앞서 지난 3월 서울중앙지법은 어도어가 뉴진스를 상대로 낸 기획사 지위 보전 및 광고계약 체결 등 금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여 전부 인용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NEWJEANS 측은 고법에 즉시 항고했으나 법원에 의해 기각 결정이 내려지며 NEWJEANS는 어도어의 동의 없는 연예 활동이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앞서 NEWJEANS는 이번 가처분 신청과 별개로 어도어가 멤버들을 상대로 낸 전속계약 유효확인 본안 소송 1심을 진행 중입니다. 5일 열린 전속계약 유효확인 소송 2차 변론에선 NEWJEANS 측은 재판부의 합의 권유에 신뢰관계가 파탄돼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며 합의 의사가 없음을 밝혔습니다. 반면 ADOR 측은 본안이든 가처분이든 법원이 결론을 내주면 그 뒤에 합의가 쉽게 될 것이라며 기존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NEWJEANS는 지난해 어도어의 계약 해지를 선언하고 NJG로 독자 활동을 해왔습니다. 3월에는 홍콩에서 열린 컴플렉스콘에 출연해 신곡을 발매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NEWJEANS는 활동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그룹 NEWJEANS의 독자 활동이 법원에 의해 제동이 걸렸습니다. 30일 서울중앙지법은 어도어가 NEWJEANS를 상대로 제기한 지위보전 및 광고계약 체결 금지 가처분 신청과 관련해 NEWJEANS는 전속계약 유효확인 소의 제1심 판결 선고 시까지 어도어의 사전 승인 또는 동의 없이 독자적이거나 제3자를 통해 연예활동을 해서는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채무자들이 이 결정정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이 의무를 위반하는 경우 위반행위 1회당 각 10억 원씩을 채권자에게 지급하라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따라 NEWJEANS가 ADOR 허락 없이 독자 활동을 할 경우 멤버 5인이 함께 총 50억 원을 배상해야 하는 상황. 또한 법원은 신청 비용을 NEWJEANS 측이 부담하게끔 했습니다. 한편 NEWJEANS는 지난해 11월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어도어와의 일방적인 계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이후 NEWJEANS는 NJG라는 이름으로 독자적인 활동에 나섰으나 재판부가 어도어가 제기한 가처분 신청을 모두 인용하며 독자 활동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당시 재판부는 어도어는 정산 의무 등 전속계약상 중요한 의무를 대부분 이행했다며 가수로서의 활동 내지 연예인으로서의 상업적 활동을 금지할 필요성이 소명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NEWJEANS는 이에 신청서를 제출하고 홍콩에서 열린 컴플렉스콘 공연을 마친 뒤 잠정적인 활동 중단을 선언한 상태입니다.